안녕하세요. 허당맘입니다. 오늘은 어, 공기청정기가 왜 생활필수품이 될 수밖에 없는지에 대한 내용을 갖고 함께 정보를 공유해 보도록 할 건데요. 어, <clears throat> 시간을 절약하기 위해서 제가 이, 미리 메모해 둔 어, 것을 보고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공기청정기 하면은 공기오염, 공기를 청정하게 만들기 위해서가 일 차적으로 생각하시는 부분들이잖아요. 그럼 공기를 청정하게 하기 위해서는 공기 오염이 뭐 때문에 되는지 원인부터 알고 그 원인을 확실히 제거할 수 있는 걸 선택을 하시면 좋겠죠. 그리고 그 공기 오염의 원인이 인체에 미치는 영향이 무엇인지를 더 정확히 알면은 왜, 어, 다들 공기청정기를 써야 된다고 말을 하는 건지 더 정확히 알 수가 있, 있겠죠. 음. 그래서 제가 준비한 내용이고요. 어, 저 정말 이거 공부하느라 어려웠어요. <laughs> 이제 그러면 이제 공기 오염의 원인부터 먼저 들어갈 건데, 저는 이제 여러 가지 많은 게 있겠지만 그냥 크게 대두되는 거 딱 두 가지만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생활에 밀접하게 관련된 것들이기 때문에, 어, 크게 이제 어려우시진 않을 거예요. 음, 거기에 첫 번째는 보시면은 이제 미세먼지와 초미세먼지예요. 여기 보시면 십 마이크로미터 이상의 입자가 미세먼지고 초미세먼지는 이 점 오 마이크로 이상의 입자라고 돼 있어요. 근데 이제 환경, 미 환경보호국과 여기 보시면 <laughs> 손으로 짚어야지. 미 환경보호국 통계에 따르면요, 이 실외에 있는 미세먼지보다 실내의 그 미세먼지 농도가 다섯 배 이상이 높대요. 어, 그러고 내가, 어, 왜 그러지? 라고 생각을 해, 아, 물어봤더니, 이 바깥 공기는 그 면적이 넓잖아요. 어, 면적이 넓고, 그리고 그 산소 포화도가 높기 때문에 아무리 거기서 발생하는 많은 먼지가 생기더라도 퍼져나가요. 그 공기 위로 다 퍼져나가기 때문에 우리 실제적으로 우리한테 미치는 영향이 크진 않지만 실내는요, 규모가 한정이 돼 있죠. 아무리 큰 집이라도. 그런데다가 한정돼 있다 보니까 산소 포화도도 그만큼 한정돼 돼 있겠고, 집 안에서 생기는 먼지들은 가라앉아요. 공기가 무거워서 가라앉기 때문에 환기를 자주 시켜서 빼내주는 것도 방법이긴 하지만 그것만으로는 그 가라앉은 공기를 다 빼낼 수는 없는 문제가 있고요. 어, 그러면 이 실내에서 발생하는 미세먼지가 어떤 게 있을까를 알아봤는데, 이게 정말 우리가 일상생활하는데 많이 쓰는, 아니, 무의식적으로 하는 행위들이거든요. 근데 이제 그 기준을 실외, 여기 보시면 실외 미세먼지 나쁨 농도 기준으로 해서 이게 팔십 마이크로미터밖에 안 되더라고요, 보니까. 근데 실내에서 우리가 이제 일어나면 이불 털죠, 청소하죠, 요리하죠. 그렇게 하는데 발생하는 이 미세먼지들이요, 거의 나쁨 농도 기준에 최소 세 배 이상이죠, 다. 어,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저도 이걸 보고 놀랐는데, 더 놀랐던 거는 요리 시 뭐 때문에 이렇게 더 높을까라는 생각이 든 거예요. 그래서 알아봤더니 이게 이제 지금이야 뭐, 어, 저희 뭐지? 인덕션으로 바꾸시는 분들이 많아서 많이 없지만 아직도 가스레인지나 히터를 사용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어, 근데 여기서 이걸 사용했을 때 그 가스불을 켰을 때 연소가 되면서 나오는 이산화질소와 이 일산화탄소가 굉장히 이제 무, 그 뭐지? 공기보다 무겁기 때문에 밑으로 가라앉아요. 그리고 문제는 이제 이 가스레인지 히터를 켰을 때 산소가, 그 안에 있는 산소가 빨리, 어, 뺏겨버리죠. 어, 그래서 이제 요리할 때 대부분 환기를 만-, 자주 시켜라. 그리고 주방 그 뭐지? 환풍기를 계속 틀어놔라 하잖아요. 근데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 이산화질소와 일산화탄소가 공기보다 무거워서 밑으로 가라앉기 때문에요. 이 환기만 시킨다고 해서 그게 제거되진 않거든요. 음. 그래서 아마도 요리할 때 이렇게 미세먼지 농도가 굉장히 큰 걸로 나온 것 같고요. 두 번째는 이제 우리가 항상, 어, 거주하고 있고 자주 있을 수밖에 없는 주택, 사무실, 상가 이렇게 세 군데를 두고 말씀드릴 건데요. 여기는 이제 여기를 지을 때 건축 자재에서 나오는 페인트나 접착제, 페인트 접착제, 여기에서 뭐가 나오냐면 휘발성 유기화합물이나 포름알데히드 같은 유독물질이 나와요. 그리고 모든 그 건축물에 지금 친환경 자재로 바꾼다고 하더라도요, 모든 그 건축 자재를 만들 때는 흙으로 만들잖아요. <clears throat> 근데 그 흙에는 라돈이라는 방사능 물질이 있기 때문에 이게 무색, 무취, 무미라서 우리가 인지하지 못하지만 계속 이 방사능 물질이 공기 중에 떠다니기 때문에 그거를 우리가 마시고 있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여기까지가 이제 공기 오염의 원인인데, 그럼 이걸로 인해서 인체에 미치는 영향이 도대체 뭘까를 보실게요. 어, 미세먼지나 초미세먼지 같은 경우는 미세먼지는 이제 폐를 거쳐서 호흡기 질환을 유발시킨다고 해요. 그리고 이 교감신경이라는 신경계를 자극해서 혈압을 이제 그 혈관을 수축을 시키죠. 혈관을 수축을 시키니까 당연히 혈압이 상승이 되죠. 어, 그런 영향을 주고요. 어, 초미세먼지 같은 경우는 코를 통해서 뇌로 바로 침투를 하기 때문에 어, 염증이 발생하고 그로 인해서 이 뇌혈관 뭐지? 질환인 뇌졸중이나 치매 등이 유발될 가능성이 크다고 해요. 어. 그래서 이게 이제 저도 인터넷에 찾아보니까요. 이 미세먼지나 초미세먼지가 왜 그렇게 문제가 되나 그랬더니 뇌로 침투해서 신경 전달 물질의 균형을 깨기 때문에 우리의 몸의 균형이 완전히 다 깨져버린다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는 이 요거 요리, 요리할 때 인체에 미치는 영향이에요. 아까 말씀드렸지만 요리할 때는 그 주, 이제 가스레인지나 히터를 사용할 경우에 그 주변의 산소를 빠르게 이제, 어, 공급을, 아니, 산소를, 음, 포화도가 떨어지기 때문에 두통이나 현기증, 건망증이 유발이 돼요. 아, 이게 그러니까 다시, <laughs> 다시 얘기를 하자면 그 주변의 공기, 그 산소만 차단이 되는 게 아니라 우리 뇌 속에도 산소가 들어가서 그 혈관, 아, 산소가 들어가잖아요. 들어가야 되잖아요. 근데 이런 그 요리 시에 사용하는 이런 기구들에서 나오는 물질들 때문에 그 혈관의 산소가 부족해져 버리면 그걸로 인해서 두통이나 현기증, 건망증이 유발되기 때문에 뇌혈관 질환 유발 가능성도 커진다는 말씀이고요. 어, 그리고 이제 주택 사무실 상가의 건축자재에서 나오는 이것들은 우리가 다들 알고 있는 새집증후군의 증상들 있잖아요. 두통이나 어지러움, 졸림. 전 이게 신경계 장애인지 몰랐어요. 근데 원래는 이제 낮에는 사람이 말짱해야 되고 밤에는 잠을 자야 되잖아요. 근데 그런 거 상관없이 계속 졸린 사람들 있잖아요. 제가 그랬거든요. 그럼 계속 졸렸어요. 그냥 잠을 못 자서 그런 줄 알았는데 잠을 잘 잔 날도 졸리더라고요. 어, 근데 그게 이제 이런 문제가, 공기에 문제가 있었던 거죠. 어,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이제 천식과 알레르기, 이게 이제 이런 유기화합물들이 피부로 들어가면요, 모공을 타고서 피부에 염증을 일으켜요. 그래서 나타나는 게 아토피와 건선, 주부습진 등등이 있는 거고요. 어, 이, 이게 이제 새집증후군의 증상 옮겨놓은 거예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뭐냐면, 우리가 건강을 얘기하면서 먹을거리를 굉장히 부각시키시잖아요. 친환경 뭐 그런 걸 많이 먹어야 된다고 하고, 농약 없는 거 먹어야 돼. 농약 없는 건 없잖아요. 우리나라는 농약이 없을 수 없어. <laughs> 근데 먹을거리를 많이 부각을 시키시는데 그것도 굉장히 중요해요. 근데 음, 먹을거리는요, 하루에 먹는 양이 많이 먹어도 이 킬로그램밖에 안 된대요. 근데 우리가 마시는, 하루에 마시는 공기의 양은 십 킬로그램예요. 그러니까 다섯 배나 해당이 되잖아요. 근데 먹을거리 같은 경우는요, 여기 보시면 장에서 흡수돼서 간으로 해독이 되기 때문에 이게 점차 점차 쌓여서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많지만, 이 마시는 공기 같은 경우는 아까 초미세먼지도 말씀드렸지만 걸러지는 기관이 따로 없어요. 바로 내로 침투가 되고 해독이 되는 작용이 없기 때문에 이 공기가 되려 이 먹는 거보다는 더 위험하다는 거를 이제 조금 인지를 하셨으면 좋겠다는 거에서 준비해 봤고요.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어, 혹시나 이 내용들이 음, 정리돼서 필요하시다 하시다면은 <laughs> 제가 꽤 프린트로 깔끔하게 정리해서 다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필요하신 분은 댓글 남겨주세요. <laughs>